자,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자, 우리 리플코인의 가격 방향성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오는 2월 20일자에 미국 연준에서 회의록 공개가 예정돼 있는데요. 자, 금번 회의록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언급된다면 crypto 시장에 다시 한번 훈풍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최근 발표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하방 압력을 크게 받고 있는데요. 자, 다음 날에 발표된 생산자 물가지수 또한 덩달아서 예상치를 상회했죠. 자, 최근 비트코인 시세는 10만 K에서 저항을 받고 장기적인 박스권에 갇혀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2월 20일자 발표 예정인 FOMC 회의록 결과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단기 방향성이 결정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최근 리플코인이 자체적인 rebranding을 예고했는데요. 자, 일반적으로 블록체인에 있어서 이 rebranding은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하죠. 다만 리플 같은 경우는 migration을 통한 rebranding이 아니라 자체적으로 제품과 웹사이트, 소셜 네트워크 관련 해단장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해당 내용이 발표되고 단기 상승 추세를 보이다가 현재는 마이너스 2.2% 가까이 단기 조정세를 보이고 있죠. 자, 최근 브랜드 리뉴얼을 통해서 국경 간 결제뿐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 역할을 강화할 예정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자, 최근 대륙과 대륙을 잇는 결제 협력을 주도하고 있고 신규 custody 시장에 진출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최근 포르투갈의 환전업체인 유니캄비오와 결제 협력을 통해서 포르투갈과 브라질 간의 실시간 송금 서비스를 확장할 계획을 시장에 발표했죠. 자, 그리고 최근 이 CBDC 환경이 상당히 변화되면서 이 CBDC 대신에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최근 리플의 홈페이지에 이 CBDC 관련 내용이 삭제가 되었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다양한 의견으로 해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트럼프의 행정명령과 연관성이 있다는 의견이 지배적인데요. 자, 과거 트럼프 대통령은 이 CBDC 도입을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서명한 바 있는데요. 자, 현재까지도 SEC와의 소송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 CBDC를 삭제했다는 내용이 굉장히 현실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죠. 자, 자체적인 스테이블 코인인 이 RLUSD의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최근 리플랩스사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다양한 거래소 상장을 통해서 유동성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리플코인의 안정성 제고에 큰 역할을 할 텐데요. 자, 현재 RLUSD는 업홀드와 문페이를 포함해서 총 14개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는 상태고요.
다양한 금융 플랫폼에서 거래 및 결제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최근 엄청난 성장 속도를 겪고 있고 출시된 지 2달 만에 상당한 유동성을 확보하면서 우리 리플코인의 가격 상승 모멘텀에 큰 역할을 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최근에 crypto 시장의 극심한 변동성으로 대규모 선물 청산이 발생했죠. 특히 숏 포지션보다는 롱 포지션 비중이 훨씬 많기 때문에 최근 현물로 진입하셨거나 고레버리지로 롱 포지션 진입하신 분들은 장기간 큰 손실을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선물 매매는 항상 리스크 관리가 선행되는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crypto 시장의 전체 시총은 반감기가 도래하는 그 해년도 주기로 엄청난 상승장을 지속적으로 보여주었는데요. 이번 4차 반감기가 도래하는 4차 강세 사이클에서도 장기간에 큰 상승을 보이는 알트코인들은 등장하기 마련입니다. 자, 올해 1월 한 달 동안에만 최저점 대비했을 때 1800% 이상 급등한 이 오닉스 코인이 최근 crypto 시장에서 FOMO 현상을 극대화시키고 있는데요. 제가 오닉스 코인 다음으로 차트상으로 굉장히 유사하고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패턴이 포착된 또 다른 알트코인을 발굴했습니다. 해당 알트코인 투자로 부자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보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를 폭발시켜 드릴 만한 유익한 코인 정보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이 투자도 현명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코인은 큰 틀로 봤을 때 총 세 가지 섹터로 나뉘는데요. 밈코인 섹터와 메이저 알트코인 섹터, 그리고 small cap 알트코인 섹터인데요. 자, 밈코인과 메이저 알트코인은 이미 시세를 많이 주었기 때문에 손익비가 낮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다만 small cap 알트코인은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투자 대안인데요. 자, 최근 정말 핫했던 이 오닉스 코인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자, 제가 오닉스 코인 약 한 달 만에 80만원 정도 투자해서 550만원을 벌 수 있었습니다. 이 오닉스 같은 경우는 올해 1월 한 달 동안에만 최저점 대비했을 때 무려 1800% 가까이 엄청난 폭등이 나오면서 crypto 시장에서 큰 관심을 한몫에 받았던 알트코인인데요. 여러분들이 오닉스 코인에 단돈 100만원 정도만 투자를 하셨다면 이 100만원으로 무려 한 달 만에 1800만원을 벌어가시는 셈이죠. 거의 직장인 평균 월급의 5배가량을 무려 한 달 만에 벌어갈 수 있는 기회가 존재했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셨다면 제가 이 오닉스 다음으로 엄청난 폭등이 나올 만한 또 하나의 알트코인을 발굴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무턱대고 알트코인 투자를 하시면 이렇게 단기간에 큰 손실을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지금 시장의 흐름이 굉장히 불안정하죠. 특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60%대를 돌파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 방향성에 알트코인들이 크게 조정을 받는 불안정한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제2의 오닉스 코인에 100만원 정도만 투자를 하신다면 이 100만원으로 수천만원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는데요. 자, 우선 오닉스 코인 같은 경우는 2022년 10월 달에 최초로 상장했습니다. 자, 상장하고 나서 약 6개월 만에 고점 대비 마이너스 95% 가까이 폭락을 보이면서 고점에 물려있는 다수 투자자들이 대부분 팬엑셀 하셨을 텐데요. 자, 그리고 무려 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세력들의 매집 작업이 꾸준히 진행되어 왔던 알트코인이고요. 자, 그리고 매집 작업이 끝나고 올해 1월 달에 엄청난 시세 분출이 나왔었습니다. 한 달 만에 1800% 급등했었고 이 오닉스 코인을 필두로 시총이 낮은 알트코인들이 단기간 큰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제가 정말 힘겹게 발굴했고 제2의 오닉스 코인으로 불릴만한 시총이 상당히 낮은 알트코인을 발굴했는데요. 바로 이 코인입니다. 이 코인 차트를 보시면요. 2022년 7월 달에 최초로 상장을 했고, 자, 상장 6개월 만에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99% 가까이 폭락을 보이면서 오닉스 코인과 굉장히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마찬가지로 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에 세력들의 매집 패턴이 다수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차트를 확대해 보시면요. 이렇게 다수 매집봉이 출현하면서 이전에는 없던 역대급 거래대금이 꾸준하게 터져주고 있죠. 자, 그래서 저 또한 이 알트코인에 100만원 정도 투자를 했고 목표 수익률을 1000% 가까이 보고 있습니다. 자, 조만간 엄청난 폭등이 크게 나올 거라고 예측하고 있고 폭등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단돈 100만원 정도만이라도 선점을 해보시는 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저와 함께 이 알트코인 투자로 최근 수익을 못 내셨던 거 다 보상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주시면요. 저희가 해당 알트코인 종목 추천과 더불어서 진입 타점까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기회라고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문자 주셨는데 저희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못 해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 댓글에 휴대폰 번호 4글자 플러스 문자 완료라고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보다 더 신속하게 해당 코인 정보 바로 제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트럼프가 당선되고 큰 불장이 올 거라고 기대하셨겠지만 오히려 트럼프 리스크가 더욱더 확대되고 있죠. 최근 관세 전쟁에 따른 역대급 선물 청산이 발생했고 이 트럼프 탄핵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알트코인 투자도 현명하게 하셔야 되고 옥석 가리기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꼭 나는 한번 투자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무료 제공이니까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